날씨가 너무 좋다. 오, 좀 무서운데 근데?
응? 살 수 있어. 다음에도 cash 가져와야 되겠다, 올 때.
응, 그래야 될 것 같아. 최, 최고의 마사지.
출발해.
좋았다, 그지?
응.
이거 먹고. 아, 그냥. 아? 아, 사람이 많은 게 pet adoption 때문이야? 우리 가보자. Wow. <laughs> Hi, hi.
아이, 나.
Oh my goodness, hi.
Hi, 릴리.
와, 사람 오늘 진짜 많다, 그지? 나 라치몬드 사람 이렇게 많은 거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아, 맛있다, 근데 생각보다. 와인이랑 먹기 너무 좋다.
아.
Kind of the girls lip gloss, right? <laughs> Thank you so much.
음.
맛있진 않아? 와, 진짜 너무 오렌지가 이뻐. 와, 여기 오렌지 먹어볼 수 있어, 응아. 다 종류가 다른가 봐, 이게. 레몬도 있다. 와, 이건 자몽인가 봐.
이거는 라즈베리 잼이고 이거는 peach 잼인가 봐. 우리도 먹어보자.
어때?
음.
라즈베리 먹어봐.
라즈베리 맛있다.
아, 계란 원더진에 텐. 맛있어?
응.
<laughs>
Beautiful.
뷰리. 애기가 너무 예쁘다.
애기 손이.
Wow. 그냥 이렇게 주네.
이게 오 불이야.
음.
저 제대로 된 아... 원래 유럽에서는 팁 같은 개념이 없잖아. 그리고 그 사람들은 원래 유- 원래 먹었던 마라샹궈 마라탕 중에서 제일 맛있어. 최고야, 맛있어. 최고. 내 여자친구가 최고. 제일 맛있어. Would you like tea or water?
Um, water. 아니, tea.
마라탕이랑 마라샹궈 먹고 기절했어요. <laughs> 씻고 자야 되는데.
에서 보면 아 씨발 괜히 바꿨다 싶어.
에? 그 정도야? 왜?
형, 왜 비엠더블유에서 왜 그걸로 바꿨어?
아니, 개 이쁜데?
아, 형 흰색 사길 잘한 거 같은데 흰색이 더 잘 어울려.
와, 이쁘다.
엘에이가 너무 더워.
아니, 근데 검은색 사는 줄 알았지, 나는 왜? 와, 이쁘다.
아 근데 흰색이 흰색이 더 잘 어울리는데 형이랑?
나 안에 타볼래.
네. 와.
실내 디자인이
와, 위에도 있네.
어 이거 그냥 바꾸니까 기분은 존나 좋아.
밤에 진짜 예뻐서.
맞아, 기분 개 좋겠다.
이번에는 이상한 흑인들한테 훔침도 당하지 말고 <laughs> 동찬이 형
잘 차가 털리지 않고, 어, 털리지 않고, 사고도 안 나고, 사고도 안 나고, 어, 막걸리 죽여주는데?
중에서 냄새가 제일 좋아, 알지?
아 근데 나도 제니도 그 얘기 했었잖아. 제 차만 타면 방향제가 없. 너, 너 바로 부모님한테 그 자리에서 너 재산 이제 아무것도 없음 <laughs> 이거 할 것 같은데. 좀 짜증날 것 같아 나는.
와, 이거 마늘을 그냥 듬뿍 퍼주셨는데?
너무 좋아.
형님 먼저 한 숟갈 드시죠.
아 먼저 먹어. 고기 있나? 네가
나도 먹을 오.
이거 스물 맞아?
이 백종원님의 레시피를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지 꽃거리를 샀는데 잘 먹었어? 맛있었어?
최고의 미역국.
이게 쑥절미 케이크, 그냥 순우유, 말차 스트로베리, 로스트, 얼그레이.
귀여워. 와, 여기 view 오진다, 선홍아. 이거 봐봐. 너무 예쁘지? 나는 근데 베니스는 이 바다가 예쁜 거보다 이 넓은 이 백사장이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산모까지 걸을 수 있다는 거.
금방 걸어.
진짜 한 이십 분이면 걸어. 겁나 넓잖아, 이거.
시켰어. 이거 먹을래?
음.
이건 고- 고추튀김.
음.
응.
어우, 예. 새우튀김. 음. 어떻게 일본 마트에서 이런 걸 발견하지? 저희는 딸기와 목이버섯과 우유 그리고 폰즈 소스를 샀답니다.
베가스 한번 가는데 예전에 만땅 놓고 가면 거기 가서 기름 넣어야 됐거든? 지금 왔다 갔다가 되던데.
예?
진짜로?
와.
어.
뭐? 이거 이거 딱 그 풀 바늘 해놓고 딱 그 달리는 거요?
어.
오빠 아니었으면 우리 안 와봤을 것 같지 않아?
어.
어, 오빠 고마워.
잘 쓰겠습니다.
너 무기 오빠한테 항상 감사해야 돼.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어떻게 말했어?
머리 맞았어. 인앤아웃.
아, 너무 맛있어.
아, 햄버거 해장 좋지 않아, 근데?
너무 좋아. 축하해.
음.